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주님을 함께 찬양하는 또 높여드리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골로새서 우리 1장 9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13절부터 17절까지 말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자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아멘. 네, 오늘 변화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그런 어린이 동화에 보면은 너는 특별하단다 라는 기독교 동화가 있습니다. 나무 마을에 나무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의 한 가지 특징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잘한 일에는 이 황금 딱지에 별 스티커를 붙여주고 또한 못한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검은 스티커를 붙이는 그런 마을이었습니다. 주인공인 펀치넬로는 잘하는 것 하나 없는 매일 검은 스티커를 받는 아이였습니다. 펀치넬로는 이 별 스티커를 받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나 그의 몸엔 온통 검은 스티커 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루시아라는 여자아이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의 몸엔 별 스티커도 없었고 검정 스티커도 없었습니다. 펀치넬로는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며 말을 겁니다. 어떻게 너의 몸엔 아무 스티커가 없는 거니? 루시아는 <clears throat> 자신은 언덕에 사는 엘리라는 목수를 만나러 간다고 이야기해 줍니다. 그 엘리 목수를 만나면 더 이상 스티커를 붙이지 않아도 된다고 이야기를 듣습니다. 언덕에는 안 좋은 소문이 돌았기 때문에 펀치넬로는 그곳에 가기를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두려운 마음을 안고 엘리를 찾아갑니다.
엘리를 만난 펀치넬로는 놀라운 이야기를 듣습니다. 펀치넬로를 만든 것이 바로 엘리라는 사실입니다. 누구보다도 펀치넬로를 잘 알고 있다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엘리에게 찾아오면은 더 이상 스티커를 받지 않아도 된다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펀치넬로는 매일같이 엘리를 찾아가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펀치넬로는 자유를 얻게 됩니다. 펀치넬로 이야기 속에서 펀치넬로는 엘리를 찾아가 자기 자신을 발견하듯이 우리들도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찾아가 우리 자신을 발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 자신을 함께 발견할 수 있는 귀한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가 이전의 나와 지금의 나를 발견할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해 줍니다. 우리 21절, 22절 말씀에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전에는 악한 행실로 하나님께 떠나 있었던 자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께서 육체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화목하게 하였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원수에서 화목된 자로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그렇게 해 주셨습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복음의 내용을 다시 들려주고 있습니다. 너희가 이전에 흑암에 살던, 흑암의 권세에 있던 자들이었어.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진 자들이야. 두 나라는 극명하게 다른 나라입니다. 한 나라는 어두움이고 절망입니다. 소망이 없고 죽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로 옮겨진 사람들은 빛이고 생명입니다. 하늘의 신령한 복이 가득한 나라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진 나라에 여러분은 살고 계십니까? 말씀이신 주님께 나아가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 발견할 때 우리가 그 나라에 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하나님 나라로 옮겨진 삶은 어떤 삶인지 우리 몇 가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신령한 것이 충만한 삶입니다. 9절 말씀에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전에는 육신에 속하여 육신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살았더라면 이제는 예수님을 통해서 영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영의 사람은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채움받는 사람들입니다. 이후의 말씀에 보면은 기쁨과 선한 열매, 능력, 인내, 기업 등 이런 신령한 은사들을 체험하게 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탄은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합니다. 육신으로만 살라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누구입니까? 바로 주님의 나라로 옮겨진 자들입니다. 주님은 날마다 우리에게 신령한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바로 알면 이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진 백성인 것을 우리가 알고 또 누리고 충만하게 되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 나라로 옮겨진 삶이란 주님과 연합하는 삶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놀라운 신비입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 모임 가운데에 어떤 유명한 사람이 온다면 얼마나 기쁘고 영광스럽겠습니까? 아마 우리 교회에 NSW 주지사가 와서 같이 예배에 참석한다면 얼마나 영광이고 또 기쁨이겠습니까? 그런데 온 만물의 주관자이신 주님께서 교회와 연합하고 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18절 말씀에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몸인 교회를 세우시고 그 몸의 머리가 우리 주님이 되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도저히 연합할 수 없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그와 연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역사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회가 이 사실을 놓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사실 이 사실을 놓치면 모든 것을 놓치는 것입니다. 우리를 불러주신 우리는 교회의 몸이고 우리 예수님은 그의 머리시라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 연합을 깨달은 사람은 모든 것이 충만합니다. 부족한 것이 없고 모자란 것이 없습니다. 늘 만족하고 기쁨과 감사가 넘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신분을 어디서 확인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너무 쉽게 잊어버리기 때문에 늘 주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 안에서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 확인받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세상이 말하는 나를 발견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교만하게 되고 때로는 자기 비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서 발견된 나는 영의 세계를 경험하고 연합의 비밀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발견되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흑암의 권세에 빠져 헤매이던 저희를 건져내시어서 아들의 사랑의 나라로 옮기심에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신령한 복들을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과 연합하여 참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주님으로 승리하게 하실 주님만 찬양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